해볼게요. 자, 네, 마시면서 가슴 최대한 올리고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자, 흔들거리지 않게 집중. 후, 셋, 좌우 맞게. 넷, 하나, 둘, 셋, 후, 다섯. 마시고 집중. 여섯. 자, 좌우 맞춰봐요. 거울 보고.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후. 갈 때 천천히, 올릴 때 지그시 빠르게. 후, 지그시 펴봐요. 마시고 후, 둘, 하나, 둘, 셋, 후, 셋. 좌우 맞게. 넷, 좌우, 좌우 덤벨 맞게. 후. 자, 천천히 한 개 내려볼게요. 천천히 내려서 끝, 끝.